3년을 기다렸습니다. 미스터 트로트는 언제 하지?
시즌 1 때 참가하지 못한 걸 너무나 후회하고 있고
정말 이거 아니면 안 되거든요.
제 모든 사활을 걸어서
진짜 고시생처럼 연습만
제 인생의 마지막 도전이에요.
제 삶을 걸었고요. 제 남은 인생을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슈퍼트롯 모델
트로트하는 보디빌더
정교호 부회장은
배우 세제를 제이유예요.
고깃집 사장님 레슬링 국가대표 아들과의 약속을 지키러 나온
일을 그만두더라도 나와봐야 되겠다 마음을 먹게 됐습니다.
야, 작정을 했다!
오라트입니다. 오라트입니다. 미스터트롯 시즌2 새로운 전설의 시작. 과연 누가 새로운 트롯 역사의 첫 페이지를 장식하게 될까요?